어느 정도 만났는데 남자가 속으로 음, 아직 결혼하거나 미래를 함께할 정도는 아니네 이 여자는, 이런 생각으로 당신을 만난다면 남자들이 잊지 못하는 여자, 헤어나오지 못하는 여자를 알고 싶어요. 영상 만들어주세요. 남자들이 헤어나오지 못하는 여자라 쉽지 않나요? 잘 맞으면 헤어나오지 못하겠죠. 에이, 그런 걸 누가 몰라요. 제대로 좀 말 좀 해주세요. 워워. 끝까지 영상 잘 봐요. 차근차근 말할 테니까. 연애를 해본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특별하게 꽂히는 이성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 의미부여를 많이 하고 그게 딱 맞아 떨어지는 운명이라고 생각한 여자에게 남자는 잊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고, 운명이라 칭한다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대수롭지 않은데 남자한테는 이 여자가 유니크하다랄까? 종합적으로 많이 맞을수록 헤어나오지 못하지. 서로가 잘 맞으면. 그럼 그냥 이쁘기만 하고 매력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외모는 플러스 요인이긴 하지만 반하는 거랑 연애를 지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은 차이가 있거든요. 외모 좋지. 하지만 이쁜 여자를 사귀는 사람들은 그럼 다 못 헤어나오게? 외모로만 치면 안 되지. 외모는 내가 여태까지 사귀었던 여자들이 열 명이라고 치면 그걸 순위로 매겼을 때 오 위 안에만 들어도 외모는 이쁘다 안 이쁘다로 단순하게 뭐 이쁘다 안 이쁘다로 분류할 수 있죠. 외모만 보는 거면 옷은 왜 입고 성격이나 생활력은 왜 존재해? 외모는 자신이 평생 만난 사람들 중에 원하는 어느 정도의 선이 있어요. 그래서 당신을 사귀고 있다면 당신 외모는 합격이야. 중요한 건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지, 당장 결혼할 건 아니어도 결혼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을 사귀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미래에 반영될 수 있는 성격들이 중요하죠. 결혼을 함에 있어서는 똑똑한 남자들도 여자처럼 무척 까다로워. 생각 없는 남자랑 결혼하고 싶으면 영상 내리셔도 됩니다. 좋은 사람 서로서로 잘 맞아서 채가야 될 거 아니야. 에이그, 나쁜 남자가 인기 많고 장가도 얍삽하게 잘 가는 게 뭐겠어. 놀아본 여자도 시집 잘 가는 경우 많죠. 사연자가 여자니까 남자를 빗대서 말해볼게요. 나쁜 남자 중에서 쓰레기 같은 남자들이 생성되고 그러는 게 뭐냐면, 남자들이 원하지 않아도 만나는 여자를 재고 만나고 막 별로니까 빨리 갈아치우는 놈들이 많다는 거지. 현실적인 부분은 굳이 생각도 안 하죠. 미래를 생각하고 만나본 경우가 뭐 많이 없는 경우도 많고, 생각하고 만나면 뭐해. 그렇다고 만나죠? 현명한 여자가 많아도 찾는 게 쉽지 않으니까. 지가 잘나면 만나겠지만 잘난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남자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남녀 모두 몸매, 성적인 거, 뭐 외모에 치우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게 잘 먹히고 쉽고 빠른 길이라고 편하니까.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외적 매력은 어차피 마음에 안 들면 못 사겨. 그래서 본인의 남자친구가 만약 눈이 낮다? 그럼 아마 연애 만족도가 겁나게 높을 거예요. 그 남자는 너를 사랑하는 증거에 반하는 행동들이 더 빨리 나올 거고 많이 나올 거고. 그러니까 외적 매력으로 어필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제 경험을 떠올려봐도 남자가 원하는 걸 대화할 때 빨리 파악하는 여자, 무조건 원초적으로 접근하는 건 하수입니다, 여성분들. 가끔 나보다는 별로인 여자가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경우가 있죠. 내 남친의 전 여친이 나보다 별론데 나보다 오래 사귀었어, 몇 년 동안. 근데 현재 여친은 난데 세 달도 못 가서 헤어졌네? 그럼 그 전 여친의 외모 말고 나머지 중요 조건들이 당신보다 훨씬 나은 여자일 거예요. 백 퍼센트입니다. 그 남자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 외모나 뭐 몸매 말고 어차피 너를 지금 만나고 있잖아요. 그건 이미 당신이 커트라인은 넘어섰다는 거예요. 이 남자랑 정말 오래 가고 싶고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다면 그 남자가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고 생각하는지를 은연중에 물어보시길 바래요. 단 한 번 물어본다고 해서 정확하게 말하지 않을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연애 초반에는 좋은 면만 보여주기 때문에 답정너 스타일로 모범 답변하는 가면 쓴 사람들도 많으니까 연애가 어느 정도 지속되고 편해지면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지. 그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연애를 어느 정도 하고 물어보라는 게 도대체 어느 정도 기간이에요? 무당처럼 제가 딱 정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외적 매력을 보고 사귀었더라도 오십 일, 백 일은 충분히 갑니다. 그리고 그 정도는 만나봐야 여자도 이 남자가 자신을 얼마나 마음에 들어하는지 오래 가고 싶어하는지 생각할 시간이 되지 않겠나요? 처음 이 남자를 보자마자 끝까지 가야 되니까 이 사람이 그리는 미래를 알아야겠다 이런 생각이라면 비정상적인 범위니까 급하게 하진 말고요. 그렇게 어느 정도 만났는데 남자가 속으로 음, 아직 결혼하거나 미래를 함께할 정도는 아니네 이 여자는, 이런 생각으로 당신을 만난다면 형식적으로 앞으로 만난다든지 헤어질 타이밍을 재게 되겠죠. 그냥 당장 만날 사람 없어서 만난다고. 어차피 처음 만나는 기간은 좋은 면만 아까 보여준다고 말을 했죠. 어필하는 시간들이죠. 동시에 착한 가면이 허물어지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서로 단점, 장점 정도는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하고 한두 번 의견 대립도 지나고 보면 그때 그 사람이 원하는 이상향이 뭔지 파악하고 본인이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 이후까지 계속 좋다면 오래오래 가니까 양쪽 모두 결혼할 생각이 있다면 결혼 준비해도 되는 기간이죠. 제가 남녀를 주선할 때 소개해서 커플이 되면 백 일 안에 과반수가 다시 돌아와서 다시 소개를 받는데 일정 기간이 훅 지난 커플들은 안 헤어지고 오래 만나더라고요. 아마 대화 중에도 둘이 결혼 이야기를 하게 되는 커플들일 거예요. 오래가는 커플들 중에 과반수는 결혼 얘기, 결혼 생각은 무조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오랫동안 장점을 봐왔기 때문에 서로 결혼 생각이 어느 정도는 있어요. 뭐 경제적 상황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둘이서 헤어나오기 힘들 정도로 잘 맞고 있다는 거죠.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게 헤어지고 후폭풍이 올 확률이 높다. 어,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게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인 거예요. 결혼을 하는 사람들의 과반수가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처음 보자마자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고 뭐 생각이 들었다고. 그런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연애 초반부터 결혼할 때까지 정말 너무 잘해주고 행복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뭐 결혼 후에는 잘 모르겠고, 암튼 그러니까 주변에서 결혼 그냥 그냥 했어 라고 하는 말만 듣고 대충 만나다가 결혼하는구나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해요. 남자는 이 여자가 내 미래에 함께 했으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 싶으면 만나는 내내 행복하게 해주던가 지가 행복해 합니다. 그게 티가 나요. 정리를 하자면 연애하면서 많은 추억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별의별 추억들, 수많은 둘만의 이야기들이 많이 쌓여 있다면 결국 헤어졌을 때 후폭풍, 발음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후폭풍 폭발 결국 헤어지고 나서 후폭풍 폭탄들이 생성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의지하고 든든하고 애정이 커졌을 때 헤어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거죠. 그 추억 폭탄들이 겁내발이 많으면, 그리고 그게 다 미래에도 긍정적인 기억이라면 그게 헤어나오기 힘든 여자인 거죠. 이건 단순히 몸정이랑은 달라요. 그런데 그런 추억들을 억지로 막 만드는 게 아닌 둘이 잘 맞춰나가면서 서로가 힘이 되는 관계, 든든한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추억이라면 헤어나오기 힘들죠. 사랑도 의리의 일부분인데 돈독한 추억이 많이 있다면 다투거나 냉전일 경우에도 그보다 더 남자에게는 이 여자가 필요한 존재이며 앞으로도 필요한, 그래야 하는 이유가 더 큰 것이죠. 헤어진 거라면 앞으로도 행복했었던, 나와 함께 했어야만 했었던 여자니까 헤어나오기 힘든 거고, 상대방이 잘해줄 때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좋은 기억을 심어줄까 생각해 보세요, 여성분들도. 그럼 그 댕댕이 같은 놈은 또 잘 받아줄 거예요. 남자가 하자는 대로만 하지 말고 그렇게 만들어 나가 보세요. 남자들이 보통은 여자들에게 잘해주고 여자 반응 보고 끝, 잘해주고 여자 반응 보고 끝, 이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게만 해도 뭐 세-, 사실 행복해하고. 그래서 남자가 해봤던, 가봤던 여행 코스나 식당은 능숙하게 리드하죠. 그런데 잘해주고 좋아하고 끝이 아니라 어떤 걸로 상호작용할지, 보답을 해야 할지, 그 다음 코스를 여자가 역으로 제안해서 리드를 할지, 당근을 좀 줘보세요. 좀 색다른 맛이 나는 당근으로. 제 친구 중에는 자기가 싫어하는 것들이나 싫어하는 스킨십이 있는 친구가 있는데 정석적인 걸 좋아하는 친구이기도 하고, 뭐 스키장 가서 보드복 빌리고 보드 빌리고 그런 액티비티한 여행을 복잡하다고 생각하고 싫어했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의 여자친구가 제안해서 그런 데를 가보니까 가길 잘했다고, 새로운 세상이었다고 한 친구들이 꽤나 있습니다. 새로운 기억들을 말할 때. 어, 그리고 선비였던 제 친구의 그 여자친구가 메이드복을 입고 뭐 이벤트도 해주고 탁자 밑으로 다리를 슥 넣어가지고 스킨십을 하는 걸 잊지 못했다, 잊지 못했다고 해요. 이걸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그 여자가 그런 성향이랑 어울리는 사람이었겠지만 지금 이걸 똑같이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그 남자가 당신을 좋아하면 당신이 원하는 건 오케이 할 테니까 당신도 남자가 배려하고 잘해주듯이 리드하듯이 본인도 그런 여자가 되어보고 그 남자한테 함께 추억으로 가는 여자가 돼보라는 거예요. 본인을 좋아하는 그 사람을 헤어나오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좋아하는 만큼 사랑받으면서 연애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남자가 여자에게 잘해주면서 리드하듯이 여자도 남자에게 미래적으로 도움이 되는 새로운 세계를 선사해보세요. 같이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꾸려나갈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연애지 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해 줬으면 해. 좋아요를 해 줬으면 해.